회원가입을 클릭하면 일반 회원가입과 보호소 회원가입이 있습니다. 일반 회원가입은 이메일을 입력한 뒤 인증 버튼을 누르면 인증 이메일이 발송됩니다. 이메일에 포함되어 있는 인증 코드를 입력한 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메일 인증이 완료됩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비밀번호, 주소, 닉네임을 작성한 뒤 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인증 메일 발송 시 이미 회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이메일의 경우 인증 메일이 발송되지 않습니다. 보호소 회원의 경우 데이터베이스에 보호소가 등록되어 있는 경우 검색을 통해 선택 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 신규 보호소 등록이 가능합니다. 주소 등록 과정은 클라이언트가 지도에서 보호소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번호를 인증해야 합니다. 인증이 끝나면 보호소 회원으로서 가입이 완료됩니다. 소셜 로그인을 시도하면 계정이 연동되어 있지 않은 경우 계정 연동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자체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자동으로 소셜 계정이 연동됩니다. 자체 계정이 없는 경우에는 소셜 연동이 불가능합니다. My page에 진입하게 되면 프로필 사진, 닉네임 등을 변경 가능합니다. 또한 소셜 계정 연동 현황을 확인 가능하고 연동 해제 버튼을 클릭하면 소셜 계정 연동이 해제됩니다. 반려동물 탭에서는 내 반려동물을 등록 가능합니다. 반려동물 종을 선택한 뒤 반려동물 정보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되고 반려동물 목록에 카드 형태로 내 반려동물 리스트가 출력됩니다. 게시글 탭에서는 내가 작성한 게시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호소 계정의 경우에는 시설에서 보호하고 있는 반려동물의 리스트를 확인 가능합니다. 관리자 계정은 My page를 클릭 시 관리자 대시보드로 이동합니다. 사용자 상태를 확인하고 회원 차단, 복구와 같이 상태를 변경할 수 있고 등록된 보호소 또한 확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관리자가 차단한 계정의 경우 애플리케이션의 접근이 제한됩니다. 비밀번호 찾기는 총 3단계로 가입 시 등록한 이메일을 통한 인증 단계, 메일로 전달받은 인증키를 입력하는 단계, 새로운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단계로 진행됩니다. 각 단계별로 유효한 인증 토큰이 발행되며 토큰 기반으로 순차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중간에 끼어들거나 절차를 건너뛸 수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원 탈퇴는 soft delete 방식으로 처리되며 탈퇴 후에는 로그인이 제한됩니다.
먼저 실종 글 작성입니다. 로그인을 수행합니다. 로그인 후 나의 반려동물을 등록합니다. 반려동물을 등록 후 글쓰기 버튼을 눌러 실종글 작성을 누릅니다. 반려동물을 선택합니다. 내용을 입력합니다. 보상금을 입력합니다. 위치를 등록합니다. 실종 시간을 선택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지도에서 마카에 표시된 동물을 클릭하면 해당 실종글을 상세 보기가 가능합니다. 수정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위치를 직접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수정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상태 및 시간을 선택하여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수정하기 버튼을 누르면 수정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제보글 작성입니다. 글쓰기 버튼을 누르고 제보글 작성하기를 누른 후 동물을 선택합니다. 제보할 동물 사진을 등록합니다. 제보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발견된 위치를 등록합니다. 발견 시간을 선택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제보글이 등록됩니다. 지도에 표시된 마카의 동물을 클릭하면 상세 보기가 가능합니다. 수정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제보 위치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글의 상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날짜와 시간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정하기 버튼을 눌러 수정을 완료합니다. 댓글을 입력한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댓글이 등록됩니다. 수정 버튼을 누르면 댓글이 수정됩니다. 삭제 버튼을 누르면 댓글이 삭제됩니다. 삭제하기 버튼을 누르면 게시글이 삭제됩니다. 왼쪽 위에 달러 버튼을 누르면 현상금이 높은 순으로 전단지가 나옵니다. 24시간 동안 표시하지 않기 버튼을 누르면 실종글 전단지가 더 이상 뜨지 않습니다. 24시간 동안 표시하지 않기 버튼을 해제하면 실종글 전단지가 계속 뜨게 됩니다.
구조 탭부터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첫 화면에서는 동물 구조 단체의 정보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이후 정해진 프로토콜에 따라 행동을 이어갑니다. 동물의 상태에 따라 많이 다친 경우와 건강해 보이는 경우로 나누었으며 건강한 경우 관련 예시를 알려주어 구조하지 않도록 안내하였습니다. 이후 주인이 보고 찾을 수 있도록 제보글 작성을 유도했습니다. 구조 동물이 많이 다친 경우 대처 요령과 함께 주변의 병원 정보를 제공하여 응급 조치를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주변 병원 목록과 함께 지도의 위치를 렌더링하여 시각화했으며 영업시간 등의 간단한 병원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이후 제보글 작성하기를 누르면 앞서 설명한 제보 및 신고글 작성하기와 동일한 과정입니다. 여기서 작성한 내용은 홈 화면에 동일하게 마커로 표시되어 나타납니다. 작성이 완료되면 완료 표시가 나타나고 인보 신청 시 제보글 정보가 자동 적용된다는 알림이 나타납니다. 즉, 이렇게 작성한 제보글의 사진들과 내용을 가져오며 이름, 인보자의 위치, 건강 정보 등의 필요한 정보를 추가하여 인보 입양 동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인보 입양 탭에 동물이 추가되며 입력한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보 입양 커뮤니티입니다. 동물 목록은 무한 스크롤로 구현했으며 강아지, 고양이 카테고리로 분류가 가능하고 원하는 지역을 검색하여 볼 수도 있습니다. 우측 하단의 메뉴 버튼에는 세 가지 메뉴가 존재합니다. 그중 내 등록 목록은 내가 등록한 목록을 보여주며 상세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상세 화면에서는 수정을 할 수 있으며 사진을 추가하거나 개별 사진 삭제가 가능합니다. 등록한 동물 또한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동물 등록하기입니다. 구조 탭에서와 동일한 과정입니다. 또 상세 화면 하단에서 임시보호나 입양을 신청할 수 있고 이를 신청 목록에서 취소할 수 있습니다. 신청을 받은 상대는 내 동물 목록에서 수락 및 거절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청이 수락되면 보호자가 바뀌게 되고 상태도 임시보호 중으로 변합니다. 입양 신청은 임시보호 신청과 모든 과정이 동일하나 입양 신청이 수락되면 커뮤니티에서 사라지고 내 애완동물 목록으로 이동됩니다. 마지막으로 상세 페이지에서는 그동안의 활동 이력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호소 계정인 경우 동물을 등록하면 이전과 다르게 보호소 보호 중이라는 상태로 따로 관리됩니다. 이 경우 메인 탭의 지도에서 마커로 확인할 수 있고 클릭 시 해당 보호소의 보호 동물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